안녕하세요. 스마트선불입니다. 오늘은 KT 미납폰을 단말기 교체하지 않고 유심만 바꿔서 그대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금을 장기간 연체 미납하게 되면 통신사는 해당 번호와 단말기를 더 이상 쓰지 못하게 미납정지를 시켜버리게 됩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밀린 금액을 다 내거나 다른 단말기를 새로 구입해서 쓰셔야 되는데, 통신연체 기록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후불로는 더 이상 본인 명의로 개통이 불가합니다. 이럴 때 유용한 해결책이 바로 선불폰입니다. 단말기 교체 없이 누구나 본인 명의로 새로 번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에 필요한 준비물과 진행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셀프 개통 진행하기 위해서는 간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카카오, 토스, 패스 등과 같은 인증서 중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인증수단이 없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하셔서 오프라인 대리점 방문으로 안내 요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사용할 유심을 구매해 주셔야 됩니다. KT 미납폰은 LG망으로만 호환되기 때문에 LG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해 주셔야 됩니다. 이마트24, 스토리웨이 편의점 또는 배민 비마트에서 8,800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NFC 기능 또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되신 분들은 다음 안내대로 개통 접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개통 신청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거나 인터넷 주소창에 smart선불.com을 입력해서 개통 접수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개통하기 메뉴를 클릭하고 통신망을 클릭합니다. 원칩은 L망, 바로 유심은 K망을 클릭합니다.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가입 유형을 선택합니다. 신규와 선불을 클릭합니다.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원칩은 U8680, K3630과 같은 알파벳과 4자리 숫자의 모델 코드, 8자리 숫자의 일련번호를 작성합니다. K망 바로 유심은 8982로 시작하는 19자리 숫자, 마지막 F를 제외하고 입력합니다. 사진을 참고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앤텔레콤은 LGU+, KT 두 가지 통신망에 월 1만원에서 8만원대, 기본, 무제한, 약정 등의 다양한 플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데이터 무제한 플랜을 대부분 이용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플랜은 396 플랜입니다. 월 39,600원에 음성문자 무제한이며 LTE 10.3기가 소진 이후 3Mbps 속도 제어되는 플랜으로 가성비 무제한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사전체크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고 개통 가능 여부 조회 또는 사전체크 버튼을 클릭합니다. 희망번호 끝 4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을 합니다. 이용약관은 전체 동의를 클릭하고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이름과 요금제, 특히 유심 정보를 맞게 입력했는지 확인하고 셀프 개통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다 진행하셨더라면 화면과 같이 셀프 개통 완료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그런 다음 아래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 배너를 클릭해서 충전 계좌를 안내 요청 받으시기 바랍니다. 충전 후 유심을 교체한 뒤 전원 두세 번 껐다 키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비대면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본인 확인을 위한 해피콜 전화를 받아야 됩니다. 031로 시작하는 번호로 가게 되며 이 전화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해피콜 고객센터 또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직접 전화해서 인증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KT 미납폰을 단말기 교체 없이 유심만 바꿔서 그대로 쓸 수 있는 선불폰 개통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